꺾이지 않고 버틸 수 있는 힘. 끈기. 인내심은 목표와 꿈을 향해 꾸준히 나아갈 수 있는 능력, 다시 말해 버틸 수 있는 능력을 준다. 정서지능에 관한 최근 연구에 따르면 이런 끈기의 영향은 아이큐 점수 여러 점에 맞먹는다. 평균적으로 미국에 거주하는 아시아계 학생들의 아이큐 점수는 백인 학생들의 아이큐 점수와 비교했을 때 불과 일, 이 점 차이밖에 나지 않는다. 그러나 아시아계 학생들은 대개 어렸을 때부터 끈기를 배우기 때문에 결국 전체적으로 훨씬 더 높은 평균 아이큐를 지닌 것처럼 행동하고 일류대 진학률과 고학력 직업군에 대한 취업률에서 훨씬 더 높은 성취를 보인다. 역경에도 불구하고 끈질기게 버텨 마침내 큰 성공을 거둔 사람들의 이야기는 많다. 예를 들어 월트 디즈니는 삼백이 번을 거절당한 끝에 디즈니랜드를 위한 투자금을 유치할 수 있었다. 조지 루카스는 그의 비전을 믿어준 사람이 아무도 없어서 자비로 스타워즈를 만들었다. 영화를 개봉했을 때는 완전히 빈털터리였다. 그러나 이 영화나 속편에 대한 권리를 아무에게도 팔지 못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엄청난 부자가 됐다. 난관을 헤치고 참을성 있게 계속 노력한다고 해서 월트 디즈니, 조지 루카스처럼 엄청난 보상을 거두게 된다는 뜻은 아니다. 다만 개인적으로 어떤 꿈을 가졌든 그것을 이룰 확률은 분명히 높아진다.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강한 멘탈, 평온함. 인내심은 영혼의 평온함을 준다. 인내심이 있으면 내면의 경험은 거친 강보다도 고요한 연못에 가깝다. 삶이 던지는 모든 상황, 비행기가 취소되거나 동료가 마감 시간을 넘기거나 배우자가 할 일을 잊는 등 때문에 분노, 공포, 두려움에 빠지기보다는 이런 상황을 한 발 물러나 객관적으로 보며 냉정함을 유지할 수 있다. 마음의 평정을 가지면 주변 사람들의 기분을 망치는 성질 나쁜 투덜이가 되는 대신 상황이 잘못됐을 때 사람들이 편안함과 유머를 찾아 기대는 사람이 된다.
예수의 사제이자 작가인 앤소니 드 멜로는 괜찮아요, 괜찮아요. 모든 게 엉망이어도 괜찮아요 라고 쓰면서 이런 태도에 대해 이야기했다. 인내심이 있으면 밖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든 내면의 침착함을 더 쉽게 유지할 수 있다. 무슨 일이 일어나도 내게 해결할 능력이 있다고 믿게 된다. 그리고 이런 믿음이 엄청난 마음의 평화를 가져다 준다. 그 한 가지 이유는 인내심의 동의어가 평정심이기 때문이다. 나는 평정심이란 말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 말은 인내심을 가졌을 때 나 자신이 스스로의 책임자라는 사실을 떠오르게 하기 때문이다. 우리는 감정에 지배당하지 않고 주어진 사건에 어떻게 반응할지 선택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인내심은 배의 중심축과 비슷한 역할을 한다. 우리가 원하는 방향으로 계속 나아가면서 폭풍우가 몰아치는 바다에서 안정을 유지할 수 있게 해준다. 어떤 어려움이라도 받아들이는 능력, 수용. 인내심은 살아가면서 마주하는 장애물들을 우아하게 견딜 수 있는 능력, 인생에 닥친 어려움에 용기, 강인함, 낙천성을 가지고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준다. 사업에 실패하거나 사랑에 실망하는 것, 심각한 신체적 장애가 있거나 돈 문제가 있는 것 등은 인생에서 직면할 수 있는 시련 중 극히 일부에 지나지 않는다. 이런 상황에서 인내심을 갖는다는 말이 나를 향해 날아오는 커브공을 반겨야 한다는 뜻은 아니다. 다만 산다는 것에는 이러한 문제들이 수반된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괴로움이나 복수, 절망 같은 추가적인 고통을 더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다. 징징대고 불평하기보다는 소매를 걷어붙이고 당면한 일에 달려들어야 한다. 괜찮아요라는 수용의 형태로 나타나는 인내심은 인간으로서 우리는 모두 한계가 있다는 사실을 인식함으로써 타인에 대한 공감을 갖게 한다. 인내심은 친절을 베풀고 연민을 느낄 수 있는 정서적 회복력을 제공한다.
내게 고마움을 느끼지 않는 연로한 부모님을 애정을 기울여 보살필 때, 유난스러운 두 살 배기에게 가구에 기어오르면 안 되는 이유를 마흔일곱 번째 차분하게 설명할 때, 우리는 탐탁지 않은 상황을 견디며 인내심을 발휘하고 있는 것이다. 그런 상황이 나처럼 단지 행복하기를 바라는 결함 있는 인간에 의해 만들어졌다는 사실을 이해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타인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삶을 현재 모습 그대로 받아들임으로써 우리는 인간으로서 진정한 힘과 아름다움을 증명해낸다. 모든 게 잘 굴러갈 때는 받아들이기가 쉽다. 그러나 일이 원하는 대로 흘러가지 않아 인내심을 발휘할 때 우리는 진정 영웅처럼 빛난다. 인내심을 발휘했을 때를 잠깐 떠올려 봐라. 어떤 상황이었는가? 불안할 수 있는 상황을 진정시켰는가? 발끈 화를 내지 않고 아끼는 사람에게 더 잘 대해줬는가? 어떤 느낌이었는가? 무엇 때문에 인내심을 가지고 행동할 수 있었는가? 그 결과 무슨 일이 일어났는가? 이제 다른 사람이 나에게 인내심을 가졌던 때를 생각해보자. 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대했는가? 그때 느낌이 어떠했는가? 그 결과 무엇을 배울 수 있었는가? 인내심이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모든 종교에서는 따라야 할 모델을 제시한다. 불교에서는 부처의 인내를 실천하는 것이 깨달음에 도달하는 방법 가운데 하나라고 가르치며 고란에는 인내가 신의 아흔아홉 가지 신성한 특성 중 하나라고 쓰여 있다. 구약성서에서 욥은 인내의 완벽한 전형이며 기독교인들은 예수의 삶과 희생에서 영감을 받는다. 인내심의 가치가 워낙 크기 때문에 간혹 인내심을 더 가져야 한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다. 어쩌면 이 말은 우리가 스스로에게 또는 자녀들에게 하는 말이다. 맞다, 내가 이렇게 말한다. 그런데 효과가 있었는가? 아마 아닐 것이다. 단순히 뭘 해야 한다고 말하고 하지 않을 때 벌 주는 것은 효과적이지 않다. 이것은 그저 비난과 수치심을 불러일으킬 뿐이다.
참지 못하는 것은 습관이다. 마찬가지로 참는 것도 습관이다. 습관을 바꾸려면 강력한 동기부여가 필요하고 이것은 새로운 행동으로 어떤 보상이 따라오는지 아는 데서 비롯된다. 인내심을 기르는 것은 정신적인 훈련뿐만 아니라 영혼의 일이며 연습과 시간이 필요하다. 인내심이 있으면 우리는 삶의 주도권을 잡는다. 인내심은 나 자신과 지금의 상황에 만족하며 스스로의 존재에 단단히 뿌리내리게 한다. 인내심은 우리를 더 행복하게 만들고 성공으로 이끌며 매일 더 큰 마음의 평화를 가져다 준다. 세상에 휘둘리지 않고 나를 지키는 여섯 가지 방법. 세상에는 우리를 현혹하는 많은 것들이 있다. 종교, 신문, 잡지와 블로그, 게시물, 그리고 문화적 규범들. 이런 것들은 어떤 의도를 갖고 진리와 진실을 설파하고 의견을 만들어낸다. 또 우리 눈에 일면 타당해 보여서 쉽사리 믿게 되고 금세 진실이 되어 버린다. 일단 진실이라고 믿기 시작하면 더 이상 그 진실의 근원과 의도의 중요성을 신경 쓰지 않게 된다. 자신의 가치관이나 철학도 중심을 잃고 흔들린다. 종교나 타인의 강요, 사회문화적 규범이 당신 삶의 가치관이 될 수는 없다. 당신이 무엇을 느끼고 믿어야 하는지, 어떻게 살아야 하고 무엇을 해야 하는지 등은 결국 당신 스스로 선택해야 한다. 그럴 수 있으려면 자신만의 철학, 가치관 등이 내면에 탄탄하게 뿌리를 내리고 있어야 한다. 경험은 마음으로 형성된다. 우리는 단순히 초점을 어디에 맞출 것인지, 어떤 관점으로 볼 것인지를 선택함에 따라 전혀 다른 경험을 할 수 있다. 성장하면서 자신이 생각하는 것을 선택할 수 없다고 믿어왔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다. 생각의 관점을 바꾸면 우리의 경험도 달라진다. 자아라는 개념은 환상이고 관념일 뿐이다.
나는 누구인가라는 질문은 눈에 보이지 않는 본질이고 에너지다. 그게 전부다. 그래서 오래 지속될 수도 없고 자신을 어떤 사람이라고 정확히 정의할 수도 없다. 자신을 온전히 이해하는 게 그토록 힘든 것도 그런 이유 때문이다. 당신은 습관과 반복적인 일, 맡은 역할이 제공하는 한정된 타이틀과 직위 그 이상의 존재다. 하지만 우리는 대체로 어떤 역할이나 다른 사람들이 우리를 바라보는 시선을 통해 자기 자신을 이해한다. 예를 들어 작가, 교사, 엄마, 학생, 농구선수, 좋은 사람 등 우리는 남들이 부여한 역할과 우리를 보는 시선에 맞춰 자신을 바라보는 시선을 바꾸려고 애쓴다. 자아에 대한 개념을 터득하는 것은 자신이 누구이고 무엇을 하는가에 대한 환상을 펼치면서도 자신이 그 환상에 휘둘릴 수 있다는 사실을 아는 것이다. 당신은 아무것도 믿을 필요가 없다. 단지 그 순간의 진실이라고 느끼는 것을 따르면 된다. 어떤 질문이나 특정한 가치 체계나 신념을 고수하는 것은 문제가 있다. 특히 누군가의 교리나 가르침에 따라 마음속에 각인된 목소리를 소중히 여길 때 당신은 자기 자신보다 그 목소리를 더 신뢰하게 된다. 그러다 옳다고 생각하는 것과 진실이라고 느끼는 것 사이에서 갈팡질팡하며 길을 잃거나 혼란에 빠진다. 현재의 신념을 넘어 생각과 느낌으로 확장하고 성장할 수 있는 능력을 자신에게 허용해야 한다. 행복으로 향하는 길은 애착을 버리는 것이다. 물론 인생의 결과를 전혀 신경 쓰지 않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다. 하지만 애착을 버리는 것이 결과를 신경 쓰지 않는 것보다 훨씬 더 간단하면서도 더 많은 결과를 얻게 한다. 이 세상의 모든 것이 당신에게 도움이 된다는 것만 이해하면 된다. 때로는 어떤 일을 하는 것보다 아무것도 하지 않더라도 그냥 존재하는 것 자체가 더 중요하다. 명상에 잠기는 방법은 다양하지만 그 중에서 가장 쉬운 것은 그냥 가만히 앉아 있는 것이다. 사실 아무것도 안 하는 것은 심오한 수행 기술이다. 이는 마음의 물줄기를 잠재우고 당장 인정하고 치유해야 할 것을 끌어내며 삶에서 느끼는 애착과 책임감 대신 자아와 깊이 연결되도록 도와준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것이다. 당신이 하는 일은 당신 그 자체가 될 수 없다. 당신은 당신 자체로 존재한다. 따라서 명상훈련과는 별도로 휴식을 취하고 회복하며 성찰할 시간을 갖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자신의 마음과 인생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관찰자가 될 수 있다. 생각을 선택할 수 있음을 아는 것은 중요하다. 하지만 모든 것을 객관적으로 볼 수 있다면 어떤 것을 더 소중하게 여길지 결정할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는 게 더 중요하다. 절차에 따라 명상훈련을 하다 보면 종종 자기 생각의 흐름을 제삼자의 시선으로 관찰할 수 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생각이 당신 자체가 아니라는 점이다. 당신이 느끼는 감정도 당신이 아니다. 당신은 생각과 감정을 경험하는 존재이며 어떤 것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행동해야 할지를 결정하는 주체다. 진정한 나를 찾기 위한 열여섯 가지 질문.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이해하려면 당신의 지난 모습을 잘 기억해야 한다. 당신이 살아온 삶, 만난 사람, 겪은 일, 그때의 대처 방법, 반복되는 습관 등을 생각해보면 당신에 대해 조금 더 잘 이해할 수 있다. 그리고 그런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기 위해서는 자신에게 질문을 던져야 한다. 종교든 철학이든 상관없다. 당신 마음을 읽어내는 질문, 즉 자기 성찰에 도구를 주고 스스로 답을 알아내야 한다. 질문을 던지고 예를 들어주며 스스로 답을 찾아내게 하라. 그런 자각을 통해 당신을 당신 내면의 체계와 직감, 본질적인 자아와 연결해야 한다. 내가 지금 하는 말은 진심이다. 나는 나 자신에게 이런 질문들을 던졌고 그에 대한 몇 가지 답을 얻었다. 그리고 말 그대로 내 인생의 방향을 바꿨다. 그러니 당신과 공유하지 않을 이유가 없다. 자, 이제 시작하자. 자신에게 던져야 할 가장 중요한 열여섯 가지 질문은 다음과 같다.
나는 무엇과 누구를 위해 고통받아야 하는가? 나를 평가하는 사람이 없다는 것을 안다면 나는 어떤 것을 지지할까? 나를 평가하는 사람이 없다는 것을 알았다면 나는 어떤 일을 할까? 지금의 일상을 계속 산다고 가정했을 때 오 년 또는 십 년, 이십 년 후에 나는 어디에서 무엇을 하고 있을까? 나는 누구를 가장 존경하고 그 이유는 무엇인가? 나에 관해 남들이 몰랐으면 하는 것은 무엇인가? 직접 겪으면서 절대 극복하지 못할 것이라고 생각했던 경험은 어떤 것이었나? 그때는 왜 그것이 극복할 수 없는 일로 보였을까? 왜 그렇게 생각했을까? 지금까지 내가 이룬 것 중에 가장 훌륭한 것은 무엇인가? 누군가 내게 앞으로 일어날 일을 미리 말해준다면 믿을 수 없을 정도로 기쁘게 여길 일은 어떤 것인가? 과거에 알던 사람 중에 내가 여전히 인정받고 싶은 사람은 누구인가? 더는 일하지 않아도 먹고 살 수 있다면 남은 시간 동안 무엇을 하며 살고 싶은가? 먹고 자는 것처럼 기본적인 것을 제외하고 내가 일상생활에서 습관처럼 항상 하는 다섯 가지 일은 무엇인가? 항상 하는 그 다섯 가지 일을 다른 것으로 대체할 수 있다면 어떤 일을 하고 싶은가? 내 힘으로 절대 통제할 수 없는 것이 있다고 믿는다면 이 점을 사실로 받아들일 것이다. 통제할 수 없는 것을 받아들이기 위해 나는 어떤 것과 싸워야 할까? 나의 어떤 부분이 나를 다르게 생각하거나 바라보게 만드는 것일까? 집안을 돌아다니며 내가 소유한 모든 물건에 한 번씩 손을 얹는다면 나를 진정으로 행복하게 하거나 마음에 평화를 주는 것은 몇 개나 될까? 그리고 내게 행복이나 평화를 주지 못하는 나머지 물건은 왜 갖고 있는 걸까? 다른 사람의 어떤 점이 나를 가장 짜증나게 할까? 다른 사람의 어떤 점을 내가 가장 좋아할까? 나는 나의 어떤 면이 가장 짜증나는 걸까? 나는 나의 어떤 면을 가장 좋아할까? 이 모든 것의 상관관계가 보일 때까지 계속 질문하고 답하며 파고들어야 한다.